헤어 제품 엄청 많이 댓글 물어보셨잖아요. 보셨잖아요. 솔직하게 얘기하세요. 다 알고 있는데 물어봤어, 안 물어봤어?
물어봤죠?
내가 삐죽삐죽 머리 약간 뚱딴지 헤어 되게 좋아하잖아. 삐죽이 머리, 검정 고무신의 약간 기영이 스타일, 잔디머리 기영이.
아, 그치.
그런 잔디 스타일이 굉장히 좋아하는데 잔디도 엣지 잔디가 있단 말이야. 아씨, 괜찮은 거 없을까라고 하다가 우연치 않게 편의점을 통해서 발견한 아이템.
오, 편의점에서?
아, 편의점에서 발견했어요. 갸스비 Moving Rubber Wide Shake 헤어 왁스 적극 추천. 아침에 나왔을 땐 내가 원하는 머리지만 시간이 지나면 바람 불고 어디 부딪히고 옥상에서 떨어지고 그러다 보면 <laughs> 뭔가 헤어스타일이 변하잖아.
그치.
바뀌잖아. 그때 이제 터치해서 조금 리터치 해주고 싶을 때 하드한 거는 와이드 쉐이크. 요 제품은 리터치가 다 가능하다는 거. 그리고 여기 향이 또 좋은데 나중에 부자 되면 여기 있는 거 안 긁어 쓰겠지?
아니, 긁어 쓰지.
아, 근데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?
절약하는 마인드가 없어.
죄송합니다. 절약 정신. 응, 냄새 한번 맡아. 킁킁. 어때?
어, 사과야?
근데 뭐 강아지야? 근데 뭐 혀로 하여튼 이렇게 핥는 줄 알았어.
망.
향도 되게 괜찮다. 그래서 요거.